예, 특별히 예, 우리 신학계의 예, 전설이시고 또 후학들의 영적인 그 아버님이신 우리 총장님의 생신을 진심으로 축하를 드립니다. 우리 아들, 아드님, 따님들이 또 이렇게 조촐한 자리를 우리가 같이 마련했는데 어느 한순간에도 우리 한국 교계의 세계 영성면이나 목회면이나 어, 신학, 어, 신학적인 면이나 우리 한국 교계 버팀목이 아니셨나 이렇게 생각이 되어집니다. 그 누구도 할 수 없는 그러한 큰 영적 거성이었, 거성이셨고 또 많은 집필을 통해서 많은 영적 지도자들이 도전받고 또 후학들이 지금도 배우고 있습니다. 우리 아버님 생신을 맞이해서 우리 장요한 목사님, 회장님 비롯해서 우리 총수회가 앞으로 이제 중차대한 일을 해야 될 줄 압니다. 또 우리 가족들이 우리가 아버님이 계심으로 또 우리 어머님이 계심으로 영적인 큰 자산이요 우리가 복을 누리고 있지 않나 생각이 되어집니다. 앞으로도 더 만수무강 건강하셔서 우리가 함께 가족된 우리가 행복을 누리고 또 소망이 있다면 우리 아버님 생신이 백오십 세까지 이어지기를 간절히 소망해 봅니다. 예, 그보다도 더 훨씬 더 무병장수하셔서 참 우리와 함께 기쁜 나날을 보냈으면 좋겠습니다. 언제나 우리 총장님은 깊은 지혜가 있으시고 말씀의 통찰, 통찰력이 있으시고 또 신학계를 넘어 우리 한국 교계와 세계 열방 가운데 가장 지도자로서 모범적인 길을 걸어오셨습니다. 어, 기도로 많이 우리가 뒷받침이 돼야 되겠고 또 우리 총장님 <clears throat> 저 제이의 이제 도약하는 일에 한, 함께 우리가 청수회가 에, 한국교회 센세이션을 일으킬 수 있는 그러한 어,